New map.
와,
New stage.
New map.
녹티스.
Castle, castle.
파판이야?
I swear.
파판 16이네.
뭐야?
근데?
에?
진짜?
철권인데?
에? 파판 16이야, 철권?
파판 16.
자막이랑 그래픽 너무 철권이었는데?
근데 어?
16 그래픽이 아니야. 아니, 왜?
와, 씨발!
오!
아니, 뭐.
뭐야?
아, 족같다.
에?
And I.
와, 이게 진짜 나온다고?
아, 파판이야.
에? 아!
아니, 그러니까 이 그래픽이 그거였다니까? 와.
아, 근데,
아, 왜 너 쓰잘데기 없는 애가 나와.
아니, 근데 너무 뻔한 콜라보여가지고.
아니, 뭐. 그러니까 그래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아. 아,
아니, 이런 게 나온, 아니, 이거 인게임이네. 레이저친가 본데?
네.
아니.
개빨 끝나, 트레일러도.
아.
막 이러고 끝인가?
아, 제발 왜요?
아니, 녹티스 <laughs> 대신에 나오네.
아.
아.
아, 그래. 이건 똑같은데, 아까랑.
On this, my sword, I swear, to shield the Firebird's flame forevermore.
잘생기긴 했다. 이것도 파판 모델링 복붙인가?
Any objections?
아, 맵이 진짜 신기하다. 이거 <coughs> 규모가 진짜 큰 것 같은데? 웨너퍼2 파생기인가? 약간 녹티스처럼 쉬울 것 같긴 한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에? 늑대? 아, 나락, 자세 나락인가 보다. 늑대가 왜 나오지? 아, <laughs> 왜? 뭐 망토가 파란색이 되네? 손에 이게. 근데 멋있는데? 되게 멋있는데? 내가 중이병 좋아해서 그런가? 중이병 또 나왔다. 놈징징. 오! 이건 패링인가 보네. 아주세나 같은 거. 웨너퍼2 다음에 저게 분명 확정은 아닐 건데 3타가 레버 밀어줬나 보다. 연출해야 된다고. 이게 아마, 아, 근데 너무 길다 연출이. <coughs> Final round special intro 아까 나왔던 거. 아, 이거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그 짤 아니야.
And I, for hope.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그렇 끌었다. Heat burst, heat smash. 약간 데빌진 느낌도 나네.
강화 기술이겠죠 이거는? 아니 늑대는 언제까지 나와? <laughs> 계속 나오나 보다. 왼어퍼2? 왼어퍼2 이렇게 말이 꼬냐? 왼어퍼2 다음에 아니 오멘 나락을 왜 <laughs> 쓰는 거야 평지에서. 그 왼어퍼2 다음에 파생 자세가 와 멋있다. 날먹으로 많이 쓰이겠다 처음에. <coughs>
The only fantasy here is yours.
얘가 히트 때마다 몸에 이게 좀 변하는데 피부가. 아 근데 멋있긴 하다 이거. 멋있는데 뭔가
We'll save ourselves.
좀 더 인기 있는 애를 데려왔으면 어땠을까?
Do it on our own terms.
아, 좀 아쉽다. 근데 멋있다.
Noctis Lucis Caelum.
一狩りしとくか。